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북한과 중국 국경이 전쟁터로 변했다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북한의 김정은이가 다급한 나머지 북한과 중국의 국경을 봉쇄했는데, 이후에 북한과 중국 국경에서 지금 거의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체험 삶의 현장, 너 죽고 나 살자오! 한마디로 아비규환이다 라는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가열차게 전해 올리가스다래. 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광고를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을 고조 가열차게 눌러주시면 생계에 많이 도움이 되가수다래. 때려잡자 공산당, 김정은 멸공, 주사파 척결, 그 딴 거 있겠습니까? 평양에 태극기가 휘날리는 그날까지, 평양 옥류관에서 태극기 흔들면서 냉면을 먹는 그날까지 가열차게 달려가가수다래. 자, 어떤 소식이냐 여러분. 어, 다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지금 이 중국발 코로나 이 바이러스의 사태가 뭐 범상치 않죠. 심상치 않죠. 전 세계적인 이 문제로 지금 극대화되고 있는데, 이 우선 그 김정은이가 왜 급하게 이 이십이일 날 국경을 폐쇄했는지 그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좀 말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왜 북한의 북중 국경지대에서 이 전쟁터 아비규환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지, 그 이 피비린내 나는 체험 삶의 현장이 왜 이어지고 있는지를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릴게요. 로이터 통신이 일월 이십일일 날 북한 코로나 바이러스 우려로 외국 관광객을 관광을 전면 중단했다. 이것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북한은 작년도 십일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중국과 영국이라든지 또 유럽이라든지 동남아라든지 또 러시아라든지 이런 나라에 가 있는 관광객, 고려 관광 이 총국과 연결되어 있는 외국 관광객들에게 이미 티켓을 굉장히 많이 팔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김정은이가 급하게 오픈을 한 곳이 이제 삼지연 관광지구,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양덕 온천 관광지구, 나아가서는 원산, 평양, 판문점, 금강산, 뭐 묘향산, 뭐 이, 이 패키지로 이미 다 팔아버렸습니다. 그 뭐 많게는 뭐, 뭐, 육백 유로, 뭐, 오백 유로 이러지만 평균적으로 삼 박 사 일 코스에 한국 돈으로 한 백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근데 이미 이거 다 팔아버렸는데 오죽 김정은이가 이 중국발 코로스 바이러스가 급하니까 이렇게 다다 걸었겠습니까? 이게 상징하는 바가 커요. 그래서 제가 이후에, 아니 자 그렇다면 이 외신이 전한 것처럼 연간 이십만 명에서 많게는 삼십만 명까지 북한의 이 중국의 관광객들이 가, 가던 것이 팩트고, 또 시진핑이가 이천십구 년 유월 평양 방문 이후에 김정은이와 약속을 해서 최대 천만 명, 많게는 일억 명까지도 관광객을 밀어주겠다라고 하는 엠바고 통신이 있었는데, 그래서 연간 이십만 명에서 삼십만 명이 삼십만 명의 중국 관광객 및 해외 관광객들이 쓰던 금액, 현, 대량 현금, 벌크 캐시가 연간 김정은이한테 들어가던 돈이 약 십일억 달러인데, 이곳까지 김정은이가 막을 만큼 다급한 중국발 코로나 바이러스. 저는 뭐가 궁금했느냐? 아니, 평양에 바글바글 하고, 바글바글한 게 중국 애들인데, 판문점 바글바글, 묘향산 바글바글, 뭐 중국 사람들이 안 간 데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중국 이 관광객들이 이렇게 많이 갔는데, 과연 중국이 쉬쉬하면서 작년도 시월 달부터 이 폐렴 증상이 나타나던 우한의 폐렴 환자들을 쉬쉬하지 않았습니까? 과연 없었을까? 라고 해서 제가 제 소식통에게 과연 북한에서 이 지금 이렇게 김정은이가 중국 관광객들까지 막고 있는데 북한에는 어떠냐라고 물어봤었습니다. 그 전에 방송을 했지요. 했더니 이 중국 저의 소식통이 이야기를 하긴 하기를 이미 북한에도 중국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퍼진 거 모르냐. 응? 평양에 이 퍼져가지고 지금 북한도 만, 장난이 아니다. 이미 그리고 작년도 십이월 그리고 올해 초부터 북한의 방역당국이나 또 중국 동북 삼성에 있는 이 의사들이 신의주에 들어가가지고 중국 관광객들, 이 폐렴에 걸린 관광객들을 내온 게 다 알고 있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사실은 일월 초부터 다급하게 국경을 닫아 맨 것은 바로 무엇이다? 이미 평양과 대도시에서 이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 친구의 이 소식이 이미 평양과 신의주나 기타 도시들에서 이 우한의 폐렴 바이러스, 비루스, 중국 우한 폐렴 비루스가 퍼졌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것까지도 저는 예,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뭐, 어, 뭐 가능한 이야기지요. 하도 중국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자, 그런데 그렇다 치더라도 김정은이가 그렇게 국경을 봉쇄하고 이, 이 한마디로 그렇게 자기한테 벌어들이던 관광 비용까지도 이제 차단하면서 또한 북한 내부에 있는 이 관광객들도 함부로 중국을 못 가게 했으며 관광객 자체를 받지 않, 않는 이런 괴 현상에 저는 어디에 포커스를 제일 많이 맞췄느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북한의 경제 교역 규모의 거의 구십 퍼센트는 어디냐? 중국입니다. 그리고 중국과 북경을 통한 밀수 밀거래, 그 외에 이 북한 경제의 그 전부라고 지하 경제라고 해야죠. 중국의 동북 삼성에 있는 돈주들과 대방들과 또 북한에 있는 대방들, 원산에 있는 대방들이 환치기를 제일 많이 하는 데가 이 동북 삼성이에요. 왜냐면 북한에 이제 그 카지노가 있거나 또 혹은 북한에 오면 대우를 받으니까 이 중국의 돈주들이 북한으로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이 돈놀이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자, 생필품을 밀수로 나르고 또 북한의 국가 차원에서 여러 가지 수입을 하던 그것을 다 이 스톱할 만큼 북한의 긴박한 상황. 자, 그런데 이렇게 국경을 봉쇄하면 그동안에 밀수를 하던 또 이 돈거래를 하던 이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라는 궁금증들이 많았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전해 왔는데, 우선 그 소식 전에 북한이 지금 다급하게 우한 폐렴 때문에 북한이 우한 폐렴을 차단하기 위해서 국경 무역까지도 금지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무역은 좀 허용을 해줬거든요. 근데 북한은 이 이십팔 일 날 이 국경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무역을 금지하겠다라고 이렇게 공문을 띄웠어요. 자유아시아 방송은 북한 당국이 이십팔 일 우한 폐렴 방역을 막기 위해 북중 간 무역 거래를 완전히 중지시켰다. 그러면서 소식통은 이십팔 일 오전부터 신의주 쪽으로 들어오던 그 세관을 통해서 들어오던 단둥을 통해서 나가던 들어오고 나가던 그 세관을 통제했으며, 이후에 북한에서 지금 이 중국에 나가 있는 이 소위 말하는 이 북한 외교 공관들에서도 일체 북한에 들어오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 이 우, 우, 저 우한 폐렴에 걸린 징조가 보이면 가차없이 신고를 해라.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이제 이런 신형 코로나 비루스 발생과 관련해서 비자, 비자를 완전히 닫아 걸었습니다. 이십팔 일 날. 굉장히 심각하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런 현상은 그 내부 소식통에 통해서 이야기한 이런 현상은 이천삼 년 사스가 퍼졌을 때보다도 이 서-, 지금 현재 북한의 이러한 이, 이 폐쇄는 더 심하다. 사드 때보다 더 심한 공포감 속에 긴장가, 긴장하게 대응하고 있다라고 밝혔으며, 계속해서 이 자유아시아 방송은 지금 이 신종 바이러스가 물론 이 앞에 제가 제 내부 소식통에 이야기를 했지만 아직 걸렸는지 북한이 감염됐는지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어찌 되었든 이런 지금 이, 이 국경까지 이 폐쇄하고 밀고래하던 애들까지도 통제하고 세관을 폐쇄하다시피 하고 비자를 아예 안 내고 있는 이 현상에 대해서 만약 이 내부 소식통은 만약 중국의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조선에 퍼진다면 방역체계가 부실하고 위약품도 부족한 조선, 우리는 죽음의 공포에 휩싸일 수밖에 없으며 감염된 북한 주민들이 무리로 쓰러질 경우 김정은 체제 자체가 크게 위협받게 될 것이다. 또한 이미 평양이 감염되었다는 소식도 파다한데 북한 당국이 속이는 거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유아시아 방송은 삼십 일 날 또 이야기를 했어요. 북한 소식을. 북한이 그동안 이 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던 북한 신의주 세관원 화물차 운전수까지 격리했으며 나아가서는 평양 신의주 단동을 통하던 국제열차까지 올스톱 시켰다. 그러니까 중국의 우한 에, 코로나 신종 바이러스 때문에 김정은이가 다다맬 수 있는 건 다 다다맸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무슨 이야기냐. 제 내부 소식통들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 지금 현재 북한하고 거래하는 동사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북한이 다다 걸어, 거니까 얘네들이 당일치기로 일수를, 이 일수놀이를 하거든요. 또한 일수놀이만 합니까? 북한을 통해서 그동안에 외, 외상도 깔고 있고 또 북한에서 중국으로 가가지고 물건을 띄우고 후에 후불로 주는 경우도 있고 또한 미리 이제 북한에 들어가가지고 돈을 잠겨놓고 북한의 수산물들이나 광물들을 중국으로 데리고 오던 놈들도 있고 대부분 아주 좀 포괄적으로 의미하면은 돈을 제일 많이 묻어놔야 되는 데는 북한이에요. 근데 북한이 통제를 딱 하니까 그러, 그러다 보니 몰래 밀수하고 일당치기로 환치기 하던 애들, 수산물 짝으로 날리던 애들이 지금 이 국경을 딱 포시, 이, 이 폐쇄하니까 아주 패닉 상태 이게. 근데 왜 전쟁터로 변했느냐 이게. 제 소식통이 전한 소식이 뭡니까? 밤마다 맨날 북한으로 들락날락 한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북한의 국경 경비대도 이제는 쏴라. 이 국경을 폐쇄했으니까 뭐 탈북자고 나발이고 밀수하면 쏴라 뭐 이런 명령까지 내려왔고, 또 중국에 있는 변방 경비대도 북한으로 들어가서 들어가다가 뭐 밀수하거나 이러면 큰일 날 줄 알아라라고 지시가 내렸는데도 이게 국경을 폐쇄했으니까 이 밤마다 전쟁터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왜?
돈 앞에는, 돈 앞에는 양심이고 무서움 따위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 중국의 우한 신종 바이러스 때문에 이 북중 국경이 봉쇄된 이후에 이 쩐주들과 돈주들과 또 이 수산물 짝치기를 하던 아주 그냥 트럭으로 날르던 애들이 돈이 막히니까 밤마다 이 전쟁을 벌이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 하늘이 돕고 있습니다. 북한의 무역교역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중국, 해마다 삼십만 명 이상을 북한의 관광객을 보내주던 중국의 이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김정은이가 국경을 폐쇄했으며 매일 밤 북한 국경에서는 전쟁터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늘이 돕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구장창 이야기하고 있는 제 정성산티비의 슬로건이 뭡니까? 자나깨나 한미동맹, 자나깨나 반중친미, 공산당 멸망. 중국과 혈맹이던 북한이 중국의 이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국경까지 포, 폐쇄했으며 돈고래를 하던 북한의 북중 이 밀수하는 친구들이 지금 매일 밤 쩐의 전쟁, 이 물건을 배달하고 그 돈을 받아내려고 지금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다는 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감사합니다.